아. 또기 봐봐, 바로 치라. 따라시요. 바로 또 공격 치라. 끝까지 치봐. 아직까지 해도 되겠다. 애들 안 한다. 다음 배로 여기 보인 죽었다. 이거 죽었다. 이거 죽었다. 이거 죽었다. 이거 죽었다. 죽었고 빵따구 어시. 여기 어비스 어시. 이거 죽일 수 있다. 아무도 없다. 어비스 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애들 왔다. 가토 치라. 어시. 내 힐 좀 줘봐봐. 나 벨 없어. 벨 없어. 벨 없어. 벨 없어. 센터 내 가운데. 다시 좀. 끝까지 가. 끝까지 해라. 잠시, 이 새끼 칼질이 안 되니까 피가 안 달아. 따라시요. 어비스 바로, 어비스 어시. 야, 우리는 어비스 쳤어. 우리는 어비스 쳐. 1파티는 어비스 쳐. 턴정. 잡았다. 땡겨볼제. 가야지, 임마. 왜 침 시기노. 컴픽 내 걸려볼제. 아, 아깝다. 가자. 박아볼자. 별 없다, 우리는. 일로 가야 되나? 아래로. 뒤언데, 이따 찍었다. 박아. 지금 뭉치기 전에 박아. 아이고, 이거 미안. 잠깐만. 에이씨. 아, 근데 칼이 안 돼. 에이씨, 길이 없다. 떠지기. 배려해. 내가 칼이 안 나다. 내가 칼이 안 났다. 아니, 이 정도면 입구, 아니야, 그래. 한 칸을 바꿨어. 바꿨는데, 자리가 안 나왔어. 자리가 안 나왔어. 우리 입구 싸움 해도 안 되나, 이 정도? 안 돼, 안 돼. 아, 맞다. 그 새끼, 그 전법 하지. 잠깐, 표시 좀 줄게. 그 새끼, 재미없게 하잖아.
잡았다, 잡았다. 깨대기. 깨대기. 연턴! 끝났지.
아,
이거. 봐봐봐. 박아보자, 박아보자. 한 잔에, 응. 목 좀 잡고. 애들 밑에서 올라온다. 밑에서 5시에서 올라온다. 나 지켰다. 내 좀 돌게. 어시, 어시. 좋고, 어시. 가또 여기 근처에 있나 보다. 내 좀 돌게, 내 좀 돌게. 좀 돌게. 잠깐만. 카토 찾았다. 어시, 총격. 5시 쪽, 5시 쪽. 5시 쪽, 3시 쪽 간다. 3시 쪽 봐봐. 3시 쪽 같이 좀 쳐줘 봐봐. 오케이. 다 찍었다. 계속 계속 끝까지 봐. 그렇지. 끝났어, 끝났어. 어시. 어시. 오케이. 볼게, 볼게. 볼게, 볼게. 포스 언니 끊어줄게, 끊어줄게. 조금만, 하트 힐 좀 조금만 더 줘봐봐. 어디서 같이. 점사. 점사, 어시. 풍배기. 다시. 다시 어비스로. 자, 한 번 더. 센터에 어비스. 한 번 더.
카톡 오는지 한번만 봐줘요. 메시. 내 지켰다. 파란 오른쪽에. 찾는 중, 찾는 중. 아, 카톡 오른쪽. 아, 봤어, 봤어, 봤어. 총격! 총격! 내 좀 돌게, 내 좀 돌게. 오케이. 따라시요. 6시. 자, 여시, 여시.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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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잠깐만. 아, 어시, 총격, 여기. 하타, 하타 좀. 뭐 왔다. 까또 뭐 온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카토 봤어, 봤어. 아니다. 찌리시구나. 내 풍배 어시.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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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총격, 총격, 12시 봤어. 내 힐 좀, 내 힐 좀. 누구? 어쩌리한테 줬다, 어쩌리한테. 내 왔어. 거의 다 왔어. 아, 내한테 왔어. 어. 카토 어딘데? 몇이고? 아, 봤어, 봤어, 봤어. 차 봤어. 총격. 6시. 이거 어시. 에, 천상조 어시. 예. 버선 여시. 보란다 어시. 카토, 카토 봤어. 총격 내 자리. 한시 쪽. 따라시요. 손높이 봤어. 손높이 봤어. 아이. 자, 어비스로 어시, 어비스 어시. 자, 이거 어시, 거북이 어시. 자, 어비스 어시. 센터에 어비스.
자, 이거, 자, 어디서 다시. 예, 보고 있어요. 포스 뒤로 갈게. 그럼 포스 뒤로 갈게. 자, 찌리 다시. 찌르고. 6시. 왼쪽, 왼쪽, 왼쪽. 야, 너, 야, 떴다. 라자 떴다. 라자 빨리 녹여, 녹여. 빨리 녹여. 야, 너네들이 막 아침까지 끝까지 딱 도망가지 마 붙어라. 아니, 분명히 얘기했다. 어? 너 끝까지 가라. 알지? 멸망전이다. 나 분명히 얘기했다. 멸망전 한다 했다. 어? 오버 전투 콜? 오버 전투 콜? 아니, 지네들이 안 붙어주니까 우리가 전투 안 하는 거지. 붙어주면 바로 하지. 야, 똥기사는, 98 캐릭으로 뭘 한다고? 이렇게. 아니, 지네들이 안 박아주니까 우리가 전투를 안 하는 거야. 박아주면 우리 다 하잖아. 아, 박아주라니까. 우리 박아주면 다 한다니까. 오버 전투 할래. 아, 박아라니까. 왜 안 박노? 어? 왜 안 박음?
박아라. 박아준 다음에. 어? 왜 안 박노? 오케이. 왔어. 자, 뭉치기 전에, 뭉치기 전에.
왜 새끼야? 요물결표 별풍선 33개 간식 잘 먹겠다는 물결표 키키키.
어시.
메인 시간에 기무가서 사냥하는 똥텐이 방송 망했다 축하축하.
6시 쪽. 찾을게, 찾을게. 손앞에 어시. 다시. 어딨어? 9시 쪽. 찾을게, 찾을게, 찾을게. 왼쪽. 아, 왼쪽, 왼쪽, 왼쪽. <laughs> 찾고 있어, 찾고 있어, 찾고 있어. 일단 어시, 어시, 일단 어시 해봐. 일단 어시 해봐. 6시. 오케이, 오케이. 어시, 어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씨발, 왜 이렇게 안 찍히냐. 어시, 어시. 저 갈게, 갈게. 자, 할렐루야, 할렐루야, 어시. 아, 오케이, 오케이. 어시. 자, 스누피 어시. 자, 저기 어시. 9시. 자, 어시. 근처인 것 같은데, 씨발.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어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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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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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시요. 공백이 어시. 자, 저기 어시. 아, 뭐, 별거 없노? 야, 승리의 축배를 듭시다.
기무 몇 번 방이고? 3번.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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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3번. 아하하. 오늘 개빡세다. 야, 존나 전투 쉽다, 수워. 아하. 쉽다, 수워. 혈망전 하다전 다투 기도.